안녕하세요. 연까시입니다.
신혼일기라는 리얼리티까지 촬영했던 안재현 구혜선 부부가 이혼 위기에 처했습니다. 선빵은 구혜선이 먼저 날렸습니다. 안재현이 먼저 발표하려고 했는데 위기감을 느낀 구혜선이 자신의 인스타를 이용해 먼저 쳤죠. 구혜선은 자기 인스타에 권태기로 변심한 남편은 이혼을 원하고 저는 가정을 지키고 싶습니다라고 했습니다. 물론 정확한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부부가 이혼하는 이유는 부부만 알겠죠. 그리고 부부라고 하더라도 양쪽이 이혼하는 이유를 다르게 생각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결혼하고 결혼 생활 얼마도 안 돼서 사회생활이 너무 재밌어요.
아무튼 구혜선은 여기서 안재현은 질렸다고 이혼하자고 요구하는 남편으로 못 박아버렸습니다.
처음부터 재밌어요.
자신은 권태기가 와도 참고 가정을 지키려고 하는데 안재현이 못 참고 이혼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나라 정서상 동족론이 구혜선으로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아픈 엄마라는 치트키까지 활용합니다. 안재현과 대화 내용 캡처본을 공개하면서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은 자신의 어머니를 고려해 배포 시기를 미루자 고 했다는 자신의 주장을 어필하죠. 구혜선은 또 결혼 당시 했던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것에 대해 내 어머니를 만나 사과해라고 주장했는데요. 안재현은 어차피 이혼할 거 만나고 싶지 않다. 통화로 다 얘기했다고 주장하죠. 여기서도 의견은 엇갈립니다. 아픈 엄마와 만나는 것도 싫어하는 나쁜 놈이라고 생각하는 편과 이혼하는 마당에 엄마까지 만나야 하나라고 생각하는 편이 생기는 거죠. 이 가운데 이들의 소속사인 HB엔터테인먼트는 안재현의 편을 택했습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선택이죠. 안재현은 데뷔 때부터 함께했고 미래를 위해 키우고 있는 배우이지만 구혜선은 계약한 지 몇 개월 되지도 않았고 솔직히 최근 방송활동을 거의 하지 않아 수익에도 그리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크게 대박이 날 수 있는 아이템도 별로 없고요. 일단 에이치비는 이들이 서로 협의하여 이혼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히면서 구혜선이 먼저 변호사를 선임했다고 은근슬쩍 흘렸습니다. 구혜선은 분명히 가정을 지키고 싶다고 했는데 이상하죠? 변호사를 먼저 선임하다니. 덧붙여 구혜선이 팔월 중으로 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을 하고 구월경에는 이혼에 관한 정리가 마무리되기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미리 작성된 구혜선의 입장문도 공개했는데요. 내용은 그냥 평범합니다. 암튼 에이치비의 입장은 이런 상황에서 구혜선이 글을 올려 황당하다는 내용인데요. 이 입장문을 보면 에이치비에서는 구혜선을 거의 손절한 걸로 보입니다. 당사 역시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라는 글은 보도자료에서는 웬만해서는 안 쓰거든요. 그런데 에이치비의 입장문에 빡친 구혜선이 다시 입장을 밝힙니다. 일단 자신이 안재현에게 보낸 문자를 캡처해서 공개했는데요. 솔직히 자신이 보낸 문자 캡처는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신빙성은 좀 떨어집니다. 암튼 캡처본에서 구혜선이 좀 헷갈리게 써놨는데 분석해보면요. 구혜선은 문보미 HB 대표가 몇 가지 사실을 알고 있냐고 안재현에게 확인차 묻습니다. 하나는 안재현과 문보미 대표가 구혜선 뒷담화한 카톡을 구혜선이 확인했는데요. 구혜선에게 그걸 들켰다는 걸 문보미 대표가 알고 있냐는 거고요. 또 하나는 내가 부부 그리고 회사와의 신뢰가 훼손됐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걸 문보미 대표도 알고 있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혜선은 또 주장하죠. 어차피 에이치비는 네 편이니 우리 이혼을 회사에서 처리하는 것은 맞지 않다. 회사에서 계약은 해지해준다고 했으니 내가 나가겠다. 난 회사 나가면 백수가 되니 용인집 잔금은 네가 해결해라. 그리고 이혼 사유로 네 변심과으로 인한 부부 신뢰 훼손이라는 것을 명확히 밝혀라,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캡처본 밑에 구혜선은 자신의 입장을 또 전합니다. 에이치비에서 이혼 자료를 낼 것 같아 내가 선빵 날렸다. 아직 서류에 사인 안 했다. 나는 가정을 지키고 싶다. 이렇게 말이죠. 때문에 이번 이혼 논란의 핵심은 이혼을 미리부터 준비했는지 아니면 안재현이 우발적으로 요구했는지 인 것 같습니다. 미리부터 준비했다는 안재현이 맞고 우발적이라면 구혜선이 맞죠. 어찌됐든 사랑꾼이라고 방송에 보여지는 분들이 이혼은 제일 먼저 하네요. 솔직히 안재현은 별그대의 전지현 동생으로 이슈를 탔다가 구혜선과 결혼 뒤에는 구혜선 남편으로 알려졌죠. 신서유기 나강식당에 출연하긴 했지만 구혜선 얘기 아니면 존재감이 전혀 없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렇다고 구혜선의 상황도 지금은 그리 좋지 못합니다. 본인은 수준 높은 영화를 만든다고 생각하지만 평단의 평은 그리 좋지 못하고요. 전시나 책 판매나 그리 쏠쏠하지 못한 데다 캐스팅도 잘 안 들어오고요. 거기다 자신이 스페셜 게스트로 출연한 미운 우리 새끼가 방송되는 날 이렇게 폭로를 한 것은 정말 진정한 민폐죠. 미우새 제작진은 몇 시간 만에 재편집을 하느라 진땀을 뺐을 텐데요. 지금은 아주 이를 부득부득 갈고 있겠죠. 문보미 대표가 계속 포털사이트 검색어에 오르자 에이치비도 다시 입장을 발표했는데요. 실무적인 조언을 해줬지 두 사람의 이별을 원하지 않았다. 사실이 아닌 일들이 추측되고 회자되는 것을 묵과할 수 없다. 당사 대표에 대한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 및 악성 댓글 등의 위법 행위에 대해서는 어떤 합의나 선처 없이 엄중하게 법적 조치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요즘 일반인들에게 이혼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닐 수도 있지만 이렇게 사랑꾼 이미지가 박힌 부부에게 이혼은 이혼 후의 생활에도 치명타를 입힐 수 있을 것 같네요. 암튼 상황은 어떻게 진행될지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다음에도 연예뉴스와 관련된 숨겨진 진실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연예뉴스 까는 시대, 연까시.